아나올더 게다가 오 개빡세. 일본의 골목이 온 듯한. 근데 야이 새끼야 밤매러 가냐 새끼. <laughs> 안녕하세요 피터 사이즈입니다 오늘은 홍대에 있는 편집샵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볼거에요 내가 직접 하나 둘다 다녀봤고 매장 둘러보면서 알빨로 소개해주는 영상이거든 매장 내 영상 촬영이 금지된 데도 많고 좀 그랬어 옛날에 야 5년 전 10년 전만 해도 홍대에 편집샵들이 막 우우죽순 늘어나면서 쇼핑할 때가 굉장히 많았는데 요즘에는 뜨네이 같은 데들은 다 없어지고 지금까지도 많이 힘들거야 코로나 때문에 아직까지도 입어보고 구매하는 게 좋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혹은 홍대에 데이트할 때 맨날 카페 갔다가 밥 먹고 뭐요 끝. 아니잖아 딱 지나다니면서 아이쇼핑도 해주고 아 여기서 이런 아이템도 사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스타일에 맞게 편지샵들을 내가 소개를 해줄게 지금부터 the size. 일단 처음으로 연남동에서 쇼핑할 만한 편지샵을 추천해줄게 모드맨 여기는 데님을 좋아하는 친구들 있지 그런 친구들이 가서 쇼핑을 하면 괜찮아 워크웨어 스타일 여기를 알고 온게 아니라면은 이 매장을 지나다니면서 찾기는 쉽지가 않아 어, 잘안 보여 어. 들어가면서부터 이제 뭐 남자의 향기가 막 물씬 나지 막 우드로 돼 있는 인테리어에다가 막 러프한 아이템들이 굉장히 많아 청청 패션을 구매하고 싶다 좀 괜찮은 워크웨어 스타일로 느낌을 내고 싶다 하면은 모드맨을 가봐 뭐 가죽 액세서리라든지 부츠 같은 것들 있지 레드윙 이런 것도 입점되어 있고 액세서리로는 뉴스보이 캡이나 막 컨팅 캡 이런 것들도 많아 가격대가 낮은 건 아니고 어느 정도 있긴 한데 퀄리티는 괜찮다 직원도 부담스럽지 않게 먼지값이 떨어져서 내가 궁금한 것들을 질문하면 다 자세히 설명을 해줘 좀 지식이 있는 사람 진짜 워크웨어를 좋아하는 사람이 직원으로 있는 것 같아 청바지는 거의 10만 원대부터 시작이고 청자켓 데님자켓 이런 거는 60만 원대? 막이 정도 하는 것 같아 이스트로그 코트들도 막 있더라고 저렴한 매장은 아닌데 이런 거친 느낌 워크웨어 밀리터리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왔다 갔다 많이 하더라고 안데르센안 세르센이나 이스트로그 그 다음 각종 데님 브랜드도 너무 많아 그런 것들 한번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은 모드맨 꼭 들러봐 다음은 그 뒤쪽에 있어 골목길 쪽에 있는데 굉장히 느낌 있는 편집샵 하바티 여기는 가성비 제품부터 하이엔드 제품들까지 판매를 하고 있어. 모드맨과 마찬가지로 워크웨어랑 밀리터리 기반이긴 한데 조금 더 대중적인 느낌? 은은히 풍기는 남자의 강함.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있거든. 가격대가 좀 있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부터 해외 브랜드까지 취급을 하고 있다. 언어팩티드랑 홀리선이랑 브라운 야드, 벌스데이 수트 이런 것들이 있거든. 또 기본 티는 지겹다. 어른들의 그래픽을 활용한 티셔츠를 입고 싶다 하는 사람들은 와일드 동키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 이런 것들 가격은 어느 정도 있지만 옷을 좋아하는 친구들이 찾아서 구매하는 브랜드야. 내가 하바티에서 제품들을 다 보고했는데 여기서 실제로 보고 예쁘다고 느꼈던 브랜드들은 언어 팩티들. 이거 모자 하나 샀어. 모자 하나 샀는데 안 어울려. 안 어울리긴 하거든? 나름 만족해서 쓰고 있고, 마스크랑 같이 쓰거나 뭐 이렇게 수염 길러서 쓰면은 쉐이딩 옷까지 써서 모자가 그렇게 좀, 너무 안 어울리진 않아. 괜찮아. 느낌 있잖아. 이거랑 YMC. 여기 뮤즈한 상의들 진짜 괜찮더라고. 구매를 하려고 했지만, 여름이 이제 끝났기 때문에, 세일을 하지 않으면은 약간 메리트를 못 느껴가지고, 구매는 안 했다. 하여튼 여기 사장님 유쾌해가지고좀 자주 가고 싶어. 다음은 잔다리 로스터 여기는 정말 개빡세 일단 개빡세고 반지층으로 살짝 밑에 있는데 거기 앞에 한 3, 4명 나와 계셨거든 나는 이 매장에 못 들어갔어 왜냐면 진짜 일본의 골목이 온 듯한 느낌? 와 진짜 만화에서 막 튀어나온 것 같은 그런 사람들? 진짜로 내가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아우라를 뿜고 있었고 차마 들어가지 못했다 매장에 그냥 지나갔어 굉장히 힙스러운 공간이야 자기가 워낙 유니크한 스타일을 좋아한다 하면은 그냥 여기 바로 곧장 가 여기만큼 색깔을 가진 편집샵은 못 봤거든 다 그냥 고만고만한데 여기는 진짜 좀 독특해 진짜 일본 스트릿 스타일을 느껴 보고 싶다. 개 빡센 스타일, 느껴 보고 싶다. 하는 사람 들은 가라 가격 대는 좀있 어요? 다음 은 홍대 쪽 으로 넘어와서, 내가 여기서 느낀 거는 예쁜 제품들은 많은데 사이즈가 없다. 내가 좀 X라지, 2X라지 입어서 그런가? 발도 막300 사이즈고, 신발들도 290까지 나오는 거 찾기 쉽지 않고, 상의도 좀 미디움 사이즈, 스몰 사이즈, 이런 것들이 많이 남아있더라고. 핫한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고, 하바티랑 브랜드 구성이 비슷해. 하바티랑 브랜드가 너무 중복되는 느낌이 있는데, 또 라이커샷만의 느낌이 잘 묻어있는 제품들은, 뉴스나, 와일드 띵스, 그라미치, 에칸디노, 이런 거. 내가 평소에 많이 좋아하는 하지 않지만, 구매까지 할수 있는 브랜드들이야, 다. 제품들이 가격대가 어느 정도 있고, 심플한데 디테일은 갖추고 있는 제품들이 많더라고. 평소에 유니크한 스타일을 즐겨 입는 사람들이 기본 아이템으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 아이템들이 좀 있어. 직원분도 굉장히 멋있었고, 이 분위기와 맞게 좀 과묵한 그런 스타일이야. 친절하신데 과묵하다. 표정도 딱 무표정. 여기서는 특히 AT 스튜디오라는 브랜드를 밀고 있고, 자사 브랜드인가? 하여튼 뭐, 많이 밀고 있더라고. 메인 DP 진열해놓고, 제품들도 많아. 평소에 유니크한 스타일을 즐겨 입는 사람들이 기본 아이템으로 입으면 괜찮을 것 같은 아이템들이 좀 있어. 다음은 웍스 아웃. 여기는 대기업에서 관리하는 거라 쇼핑하기가 편해 공간도 크고 쾌적하다 웍스아웃은 다방면으로 해외 제품들도 많이 소개하고 있는 편집샵이야 나는 여기에서는 나이키나 카라토 오베이 이런 것도 추천하지만 향수 같은 것도 팔고 있거든 그 향수 같은 거를 구매하는 거 추천해 줄게 유니크한 향을 뿜고 싶다는 사람들 은 이런 데서 향수를 사면 은 나쁘지 않지 나는 가끔 여기 원사이즈나 잘안 나가는 제품들 예쁜 것들이 많거든 좀 유니크한 것들 그런 것들을 이제 할인할 때 구매하는 게 개꿀이라고 생각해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좀 특이해도 잘 고르는 예쁜 것들 많아 다음은, 라브로스. 아, 여기는 브랜드 겸 편집샵이야. 이분이 편집샵을 운영했는데, 브랜드를 하려고 운영을 했대. 그래가지고, 제품이 막 다양하진 않은데, 약간 스트릿한 무드가 있긴 하거든. 챔피언이나 슈프림이나, 이런 것들 많이 파는데, 챔피언 같은 것도 기본 티를 사가지고, 자기네, 개인 PB 브랜드, 자사 브랜드, 라브로스 로고를 박아가지고, 막 판매하고 그래. 내가 여기서, 라브로스란 브랜드를 처음 알았어. 이 사장님이 하는 브랜드라는데, 뭐 별로 예뻐 보이고, 막 그러진 않는데 모자가 나한테 맞아. 봐봐. 이것도 사이즈 엑스라지로 모자가 나쁘지 않게 맞아 버리지. 그다음에 이런 거뭐 너희들이 야이 새끼야 반메려가냐 새끼야 이럴 수도 있는데 느낌 있잖아. <laughs> 아내 친구들이 보고 왜 그러니? 도대체 그런데 나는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평상시에도 쓰고 나가고 싶은데 애들이 막. <laughs> 계속 쳐다볼 것 같아. 나 A형인데 부끄러워. 그래가지고 집에서만 이렇게 쓰고 컨텐츠 할때 쓰면서 좀 적응되면은 밖에도 한번 쓰고 나가려고. 아, 괜찮은 것 같아. 퀄리티는 막뭐 그렇게 좋은 거 아니야. 근데 가격도 괜찮아. 49,000원이거든. 이거 두개 다. 요런 모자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으면은 라브로스 가서 한번 사봐라. 대가리 큰 새끼들. 단점은 막 제품군이 다양하지 않나? 슈프림도 좀안 예쁜 것들이 있다고 생각했고 나는 매장을 둘러보면서 슈프림, 스트릿 이런 무드로 제품들을 입점시키고 판매하고 있는데 그런 제품들이 다양하지 못하고 좀 라브로스 자체 브랜드의 만초 점이 맞춰져 있는 게 단점이라고 할수 있다. 다음은 플랫폼 플레이스. 이 것도 뭐 기업이지. 웍스아웃처럼 대기업이라서 막 쾌적해 넓고 직원도 굉장히 친절하고 2층은 전체 다 YMC 브랜드만 취급하고 있거든 1층에서 살 만한 브랜드는 생잼 아생잼 예쁘긴 한데 이수축년이 새끼들 단톤 또 워크웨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즐겨 입는 브랜드잖아 맞는새도 괜찮고 디자인도 트렌디하고 감각적이고 단톤 입어보고 살 거면 여기 추천 제품도 좀 많은 편이다 그리고 막 스니커즈인데 카르후라는 브랜드가 있던데 어 괜찮아 보이더라고 느낌이 꾸안꾸로 대충 그냥 믹스매치로 신기에 괜찮은 디자인의 신발이야 가격도 뭐 괜찮더라고. 그다음에 태바 이런 브랜드들이 좀 있어. 또 라벤엠이라고 영국 바버 브랜드 있어. 막필팅돼 있고 막 왁스 막해 있고 스파하고 막비 갑자기 막 내렸다 안 내렸다고 그럴 때 입는 자켓들을 판매하고 있거든. 바버가 너무 흔하다는 친구들은 이런 브랜드들을 활용해봐. 다음은 마지막으로. 일본 내에서도 있긴 센 브랜드들이 많이 입점돼 있어. 가장 뭔가 트렌디한 느낌이야. 옷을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이 갈만한 편집샵이라고 해야 될까? 가격대도 굉장히 높아. 캐피탈, 비즈빔, 핸더스킵 이런 브랜드들 있잖아. 우리보다 패션이 10년 앞선다고 말하고 있는 일본에서도 트렌디한 브랜드들을 입점해서 판매하고 있거든? 하이엔드라 가격은 좀 있어. 막 청자켓 하나에 160만원, 90만원, 100만원 막 이래버려. 반바지 하나에 막 60만원, 30만원 이러거든? 아는 사람들만 가는 느낌이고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야지 이런 데서 구매를 한단 말이야. 이야 내가 만족해서 입고 싶다. 이 옷의 품질. 옷을 이렇게도 만드나? 되게 시험적이고 도전적이네. 근데 디자인도 예뻐버리네. 좀 유니크하네. 얘네만의 아이코닉한 스타일이네. 그런 걸 느끼고 싶은 사람들은 스코프에서 구매를 해야 돼. 스케이트 룩을 좋아하는 친구들은 반스 볼트라인을 또 전개하고 있어 가지고 그런 걸로 간다던가 허프나 다임 이런 브랜드들 있지. 가격대는 국내 브랜드보다는 훨씬 높긴 한데 하이엔드까지는 아닌. 그런 브랜드들 있으니까 이런 브랜드들 잘 활용해서 가성비로 스케이트 룩 연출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살로몬 XT 아일랜드 슬리퍼, 스톤아일랜드 이런 것도 입점되어 있거든? 근데 사이즈가 그렇게 많진 않아 내가 좀 체격이 커서 그런 걸 수도 있어 막 M사이즈, L사이즈, XL까지는 있긴 하더라고 내가 또 물어봤어 스톤아일랜드 매장에 가서 사는 것보다는 저렴한가, 여기가 비싼가 물어봤는데 기본적으로 10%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가격 비교해서 맞는다면 사면 좋을 것 같아 아, 오늘 영상 이렇게 했는데 광고 영상이 아니야. 내가 직접 다 돌아다녀 보면서 그 사람 매장 직원들도 보고 제품들도 훑어보고 아 여기 어떤 무드로 끌고 가고 있구나 그런 것까지 다 파악한 다음에 너희들한테 이야기를 해주는 거니까 진짜 옷 좋아하는 사람들은 많은 도움이 됐길 바래. 알겠지? 또 이제 8월 말이 정도 되면 여런 제품들 시즌 오프 세일하니까 쇼핑 한번 싹 한번 해보자고. 알겠지? 영상을 재밌게 봤다면 피터 사이즈 구독과 좋아요 알람설정까지.